안녕하세요. 참사랑 정원입니다. 어, 여기 계단은 어, 산하고 가까운 쪽인데요. 약간 언덕이 약간 비탈진 곳이 있어서 어, 테마 형식으로 이렇게 걷는 데를 만들려고 계단을 만들었는데요. 이 위로 쭉 올라가면 어, 산하고 맞닿는 조그만 밭이 있는데요. 어, 거기에 깻잎을 심은, 차즈기 깻잎을 심었는데요. 거, 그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양 좌우로 어, 오미자를 심었는데요. 오미자가 그냥 약을 안 하고 자연 그대로 놔놨더니 잘 되지는 않았지만 많이 이제 왕성해졌습니다. 여기가 이제 산이 조금 조그맣게 붙은 저희 산인데요. 어, 바다하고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기다가 뭘 심을까 어, 고민하다가 어, 깻잎이 잘 돼서 어, 시, 씨가 있어서 그냥 한번 깻잎을 심어봤습니다. 예, 꼭대기 밭이라 허수아비도 이렇게 해놔봤고요. 어, 차즈기, 자소엽, 음, 깻잎도 심고 그냥 보통 일반 이렇게 일반 깻잎도 심었습니다. 세 종류의 깻잎을 어, 여기다가 한번 심어봤습니다. 차즈기 자소엽인데요. 양쪽에가 이렇게 보라색 잎이 된 차즈기, 향이 굉장히 진한 음, 깻잎입니다. 벌써 씨가, 씨방울이 생기려고 하네요. 벌써 이제 가을 문턱에 들어서서 그런가? 엊그저께만 해도 안 그랬는데 벌써 이렇게 예, 꽃이 이렇게 맺혔네요. 요거는 좀 차즈기 자소엽인데 좀 쭈글쭈글한 음, 차즈기입니다. 어, 식당에서 고급 요리로 많이 사용하는 쭈글쭈글한 어, 자소엽 차즈기입니다. 이건요, 차즈기입니다.
이것도 깻잎이 좀 개성이 강해서 앞뒤가 이렇게 보라색인 차즈기입니다. 대부분 자소라 그러죠? 이거 보고. 예, 보통 일반 깻잎이고요. 이쪽에는 이쪽에는 차즈기 자소엽이고요. 이렇게 세 종류의 깻잎을 심어봤습니다. 산에는 다양한 생강나무하고 민산초가 이렇게 군락을 좀 이루고 있습니다. 오늘은 꼭대기 밭에 와서 자소엽과 일반 깻잎을 담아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저는 장아찌를 담는데요. 이렇게 파란색 자소엽 쭈글쭈글한 깻잎을 이렇게 묶음으로 꼭 묶어서 어, 씻기도 좋고 이렇게 씻기도 좋고 그래서 꼭꼭 눌러서 이렇게 장아찌를 담아 놓으면은 겨울에 저장식품으로 꺼내 잡수기도 좋고 그냥 재미로 조금 심어서 이런 방법을 사용합니다. 어, 오늘은 깻잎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